<laughs> 이거 누구 노래예요, 여러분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2024 임실의 치즈축제는 6일 일요일까지 계속됩니다. 오늘 이 무대뿐 아니라 축제가 끝날 때까지 임실에서 안전하고 즐겁고 또 두고두고 곱씹을 수 있는 행복한 추억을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초대 가수를 소개하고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하고, 자, 오늘 마지막 무대를 사로잡는 트롯계 옴무파탈 활어보이스 가수 박지현 씨의 무대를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남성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듯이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몫을 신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1 더하기 1은 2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났노. 남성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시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몫을 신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귀에 경을 끼냐 못났노. 속귀에 경을 끼냐 못났노.
네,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미스터트롯2의 가수 박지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정말 많이 오셨어요. 네. 임실 치즈축제, 임실엔 치즈축제. 네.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아니, 저는 지금까지 계속 행사를 다니면서 이렇게 예쁜 행사장 처음 봐요, 진짜. 네. 여기 조명도 정말 멋있고, 예, 무대도 크고, 예, 오늘 오신 임실 여러분도 굉장히 예쁘고 멋있고, 예. 그리고 앞에 우리 군 장병 여러분 계셨군요. 예. <laughs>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두워요? 예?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두워요? 좀 응원 좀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제가 처음으로 진성 선배님의 못난 놈 노래 불러드렸습니까? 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못나지 않았어요. 그렇죠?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얼굴로 먹고 삽니다. 네. <laughs> 네. 지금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고, 그리고 뒤에 여기 이렇게 약간 경사졌네요. 그렇죠? 뭐 다른 가수분들도 말씀하셨고 우리 MC분들도 말씀하셨겠지만 안전은 한 번, 두 번, 세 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다는 거. 예, 여러분 뒤에서 일어나시거나 예, 미시면 안 됩니다. 네, 넘어지시면 아파요. 예, 아프지 마세요. 여러분이 아프면 저도 아픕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이 웃으면 저도 웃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 노래, 저의 신곡 그대가 웃으면 좋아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laughs> 박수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대가 웃고 있으면 나도 웃음이 나와.
그대가 웃고 있으면 무장해제가 완료. 그대가 울고 있으면 내 가슴 무너지고 어떻게 달래야 하나. 당신은 웃는 게 예뻐. 푸르른 하늘처럼 볼수록 아름다워. 파도에 흘러가는 눈부신 햇살 같아. 가슴이 두근거려 설레는 기분이야. 변하지 않는 내 마음 다 보여주고 싶어. 그대를 웃게 만드는 이유가 되고 싶어. 험한 길 내가 갈 테니 항상 그대는 웃기만 해. 그대가 울고 있으면 내 가슴 무너지고 어떻게 달래야 하나. Oh, no. 당신은 웃는 게 예뻐. 지나온 시간들이 아쉽고 그리워도 우리의 사랑만은 변하지 않을 거야. Oh, 나이가 들어가고 서럽고 두려워도 변하지 않는 단 하나, 너에겐 내가 있어. Oh, 시간이 흐른 어느 날 오늘을 잊지 마요. 그대와 내가 닮아가 버린 서로의 웃는 모습. 그대와 내가 닮아가 버린 서로의 웃는 얼굴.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임실 치즈 축제. 예. 너무 분위기 너무 좋네요. 예. 저도 오늘 더 덩달아서 신이 납니다. 저는 이 전라도 쪽에 행사 오면 굉장히 기분 좋아요. 예. 굉장히 고향이랑 가깝고 그러니까 굉장히 또 우리 예, 반갑고. 예. 또 TV로만 보다가 처음 보신 분 계세요? 저? 처음 보신 분 계세요? 예. 저기 우리 흰색 옷 입으신 우리 엔돌핀 여러분, 예, 그리고 우리 희랑별 여러분, 예, 아, 이렇게 많이 와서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정서준님 팬클럽 여러분, 예, 정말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오늘 저 처음 봤다고 하시는 분 있으시죠? 예, 저쪽 들렸다 가세요. <laughs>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신다. 예. <laughs> 들렸다 가세요. <laughs> 감사해요. 여러분 저 물 한 잔만 해도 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이 더 잘생기고 이뻐요. 예. 화면으로 보니까 예, 너무 보기 좋네요. 아, 진짜 너무 이쁘네요, 여기 행사장이. 예. 자, 이제 날씨도 많이 추워졌고, 여러분은 가을 좋아하세요? 가을 좋아해요? 그래요? 가을 외롭지 않아요? 외로워요? 뭐 어떻게 할까요? 외로우면 <laughs> 제가 있으니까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 계셔서 진짜 예, 이번 가을 외롭지 않습니다. 저는 원래 가을을 좀 타는 남자거든요. 가을을 좀 타는데 여러분이랑 같이 있으니까 예, 너무 좋고, 그리고 아, 오늘 제가 조금 특별하게 가을이니까 또 발라드를 준비를 했어요. 아주 진한 블루스 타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네, 항상 우리 응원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좀 편곡이 돼서 굉장히 고급져요. 네, 굉장히 고급집니다. <laughs> 자, 주현미 선배님의 눈물의 블루스 들려드리겠습니다.
오색등 네온불이 속삭이듯 나를 유혹하는 밤, 가슴을 휘젓듯이 흐느끼는 색소폰 소리, 아 나를 울리네. 이 순간이 지나고 나면 떠날 당신이기에 그대 품에 안기운 채 젖은 눈을 감추네. 아 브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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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주자여, 그 음악을 멈추지 말아요. 오색등 네온불이 손짓하듯 나를 유혹하는 밤, 내리는 빗물처럼 흐느끼는 색소폰 소리, 아 나를 울리네. 이 순간이 지나고 나면 떠날 당신이기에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젖은 눈을 감추네. 아 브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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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주자여, 그 음악을 멈추지 말아요. 아 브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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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주자여, 그 음악을 멈추지 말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브루스 타임이니까 꽉 일어나가지고 브루스도 추고 하면 참 좋을 텐데요, 그렇죠? 예. 나이트에 이어서 이제 브루스 타임으로. 예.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제 벌써 마지막 곡을 해야 돼요. 예, 아, 저도 아쉬워요. 저도 정말 아쉬워요. 예, 마지막 곡으로 예, 이제 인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요즘에 명언 연습을 좀 하고 있는데 명언 한번 들어보실래요? 예. 린홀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늙어가는 게 아니다. 보다 자기다워지는 것이다. 예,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더 이상 할 말은 없어요. <laughs> 제가 뭐 <laughs> 자, 아무튼 아 저도 진짜 에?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예, 이법으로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진짜 감사해요. 에? 너무 사진 찍고 싶어요? 아, <laughs> 나 진짜 다 찍어드리고 싶은데 에이, 미안해요. <laughs> 에? <laughs> 우리 꼬마 그러면 꼬마만 올라와봐요. <laughs> 아이고 삼촌이랑 사진이 그렇게 찍고 싶었어요? 너 엄마가 시켰지? 엄마가 시킨 거 아니야? 그래? 자 사진 셀카 찍으려고? 핸드폰도 있어. 우리 꼬마는 몇 살이에요?
11살이요.
11살이에요. 와, 11살에 벌써 핸드폰이 있구나. 자, 치즈. 자, 임실 치즈. <laughs> 고마워요. 우리 꼬마 꿈이 뭐예요?
가수요.
꿈 커서 가수 될 거예요? 진짜? 진짜? 오, 그러면 자, 무슨 노래 좋아해요?
박지현 노래요.
진짜로? 거짓말 치지 말고. 진짜로? 박지현의 무슨 노래?
못난 놈.
못난 놈? MR 한번 주실래요? 바로 가, 바로 가. 한번 불러볼 수 있어요? 오케이. 자, MR 1절만 한번 가봅시다.
난 여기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자식 낳았다고 한치 벌리지 괜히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것을 신보냐. 습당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가수 해도 되겠네, 진짜. 어? 삼촌 노래를 많이 들었어요?
네.
왜 많이 들었어요?
잘 불러서.
잘 불러서? 엄마가 맨날 듣고 있던 거 아니고?
아니.
<laughs> 아무튼 정말 감사해요. 삼촌 노래 불러줘서. 아, 제 노래는 아니지만, 예, 진선 선배님 노래지만. 근데 그 가사를 1, 2절 막 이렇게 헷갈리고 그랬어요. <laughs> 구구단 밤에 구구단 할 줄 알아요? 6, 3?
18.
6, 7에?
42.
6, 7, 42 맞아요? 그래. <laughs> 자, 아무튼 우리 꼬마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조심 가요?
네.
<laughs> 저는 진짜 이렇게 가수를 꿈꾸는 아이들이나 무슨 꿈이 있는 애들을 보면 너무, 예, 막 가슴이 막 벅차 올라요. 예, 이게 뭐 하고 싶은 거 있다는 것만으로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예, 저도 군대 갔다 와서 아, 내가 뭐 하고 살아야 될까 그렇게 고민했던 시절이 많았는데 저렇게 하고 싶다는 게 있다는 것만으로 얼마나, 예, 좋은 일입니까? 그죠? 예. <laughs> 자, 이제 저 물 한잔 하고 이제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들려드릴게요. 자, 박지현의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들려드리겠습니다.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내 인생에 훅 들어온 당신의 말 금사빠라 소문날진 모르겠지만 오늘은 오빠랑 달려.
누가 봐도 완벽한 오빠의 인생, 돈줄 내러 다니는 백마탄 기사, 브레이크 밟을 일도 없던 내 인생 갑자기 사달이 났네. 살며시 내 옆으로 몰래 와놓고 사랑을 던지나 다가와 토닥토닥 누나인 척해 날뛰는 이 마음 어쩌라고. 깜빡이를 켜고 세요. 내 인생에 훅 들어온 당신 내니만 금사빠라 소문날진 모르겠지만 오늘은 오빠랑 달려. 앞만 보고 달리는 남자의 인생, 긴 하루 끝자락에 비틀거리는 술 한잔에 내 청춘을 추스려오는 외로운 고독한 남자. 살며시 내 옆으로 몰래 와놓고 사랑을 던지나 다가와 토닥토닥 누나인 척해 날뛰는 이 마음 어쩌라고. 깜빡이를 켜고 세요. 내 인생에 훅 들어온 당신 내니만 금사빠라 소문날진 모르겠지만 오늘은 오빠랑 달려. 깜빡이를 켜고 세요. 클락션을 눌러주세요. 내 인생에 훅 들어온 우리 공주님, 왔다가도 가버리는 사랑이지만 오늘은 오빠랑 달려. 오늘은 오빠랑 달려. 감사합니다.
아, 앵콜 하셨어요? 어쩜 앵콜 할 줄 알고 아무도 안 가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제 마지막 곡 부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뭐 우리 선생님들 먼저 가시는 거예요? 네. 차 빼시려고? 네. <laughs> 또 한 번에 나가면은 또 네, 차가 막힐 수도 있으니까 먼저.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물 한 잔만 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임실 치즈축제 매년마다 하는 거 알고 계시죠? 내년에 하면 또 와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어렸을 때 임실 치즈를 많이 먹어서 이렇게 키가 큰 것 같아요. 아 진짜 어렸을 때 치즈를 많이 먹었어요. 네. 네? 내일부터 예, 아들 먹여야겠다고요? 와, 탁월한 선택입니다. 피자도 임실 치즈 피자 만드세요. <laughs> 자, 임실에 왔으니까 임실에다 둥지 한번 들고 가겠습니다. 남진 선배님의 둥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박수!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와. 예. 넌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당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